도수와 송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수는 취수원에서 정수장까지 물을 보내는 관로입니다. 관과 거를 모두 쓸 수 있는데, 먼저 거의 경우 설계 기준은 계획 이일 최대 급수량을 기준으로 설계를 합니다. 도수나 송수거의 어, 계산 기준이 되는 평균 유속은 어, 유속 최대 한도는 삼 미터 per sec, 최소 한도는 영 점 삼 미터 per sec 정도입니다. 사용하는 평균 유속 공식은 쿠타 공식이나 매닝 공식을 사용하며 계산식이 간단한 매닝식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진은 하수도용 관이긴 하지만 거의 형태인 벤치 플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균 유속 공식으로 유량은 단면적 곱하기 평균 유속이고, 평균 유속을 나타내는 V는 다음 식과, 식과 같이 동수반경 R 그리고 경사 I에 비례하는 식입니다. 매닝 공식도 마찬가지로 유량은 단면적 곱하기 유속인데, 유속을 n분의 일, R의 삼분의 이승, I의 이분의 일승으로 계산합니다. N을 조도계수라고 하고 R을 동수반경 또는 경심이라고 합니다. R은 유화 단면적 A를 윤변의 길이 P로 나눈 값으로서, 윤변이라고 하면 실제로 물과 접촉되는 면의 길이를 말합니다. I는 동수경사로서 기울기, 에너지 기울기를 말합니다. 다음 표는 관 재질에 따른 매닝의 조도계수 값 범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도계수는 관의 거칠기를 나타내는 값으로서 관이 매끄러운 경우 그 값은 작은 값을 나타내고, 관이 거칠수록 N값은 크게 됩니다. 식물 같은 경우 자연수로는 N값이 영 점 영삼 내지 영 점 영사까지도 높아지게, 높아지게 됩니다.